이자카야 가라. 저거 봐.
가다가 안으로 들어가야 될걸, 골목? 맞지? 아닌데? 아니야. 들, 일로 들어가야.
맞, 맞아.
여기다.
맞아. 맞아, 여기 기억나. 이게 맛있냐고 내가 물어봤었지.
왜, 왜?
외국인 나올 때.
어, 맞아.
거기잖아. 잘해.
예약이 되냐고 물어보는데 그 안쪽에서 어느 분이 계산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저분 얼굴이 기억나. 저분은 우리 모르나?
난 목소리를 기억. 그치?
아, 진짜. 난 얼굴을 기억해.
근데 말하면 기억하시지 않을까?
그거 맞지?
돼지가 있다.
어, 돼지야 있고, 소야.
세 개, 세 개 하고.
어.
와우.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음, 음.
정작, 정작 이걸 안 뜯었어.
하나 줄까?
고마워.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아, 이건 뭐예요?
이거 염통.
아니?
아, 돼지요. 염통.
그런 거를 원래 안 먹어도 잘하는 집에서 먹으면 먹게 돼.
나 먹는다고 안 해.
얼른 먹어.
소세지 하나. 이거 먹어볼까?
졸배구치?
밤 되니까 춥다잉. 우리가 그렇게 좋아해. 이거 맛있으면 그 이거 하나 더 시켜야지.
짠하자, 짠. 짠.
이거 시키자.
왜 이렇게 맛있냐? 미친 거 아니야?
아, 유바리 메론 사와 후타츠 카와
몇 개?
난 하나.
시오. 규탕 후타 후타츠 또 はい。
응. 아예. 돈질이야? 돈질이?
본질이.
이거 아야노가 얘기해줬던 것 같단 말이야.
응? 기름기가 엄청 많아. 그지?
음, 음.
역시 공동이야. 이거 은근히 취한다.
그럼.
내가 피곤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 양이 양이니까 짱인 거지. 라스트.
이게 그거야? 연골이에요?
응, 그런 거 같은데?
닭 연골?
응.
이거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설명해 주시면
그니까.
찢어 찢어졌어.
소시지인가?
이거를
그래도 되나?
되지.
아니.
일단 이거 씹어봐.
불러주셨어.
うん、うん、うん、うん。
그냥
傘。
가사
あ、置いてあった、置いてあった、ここに。
아,
これしたくて。
あらー、あ、ここ置いてあった、置いてあったね。
응.
あったあった。あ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いませんね。で、これ、お土産を持ってきてくれたんだ。これ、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마지막은 돈기.
가자.
좋지. 두 개. 왜요?
아니요.
아무 말 안 하기.
근데 아무 말 안 했지.
눈치 주지 않기.
안 했지. 그런 거.
음.
미르크.
오케이. 전바구니 찾아봐야겠다.
응, 그니까. 이거 내 거.
음. <laughs> 보니까.
<laughs> 내 거.
네. 어, 알았어.
저거 맛있다는데, 저거. 그, 치로가 말했.
예? 먹을 거야?
그거 두 개 해줘. 치로 하나 더 줘야겠다.
아, 이거 두 개.
얘가 초코가 좀 두꺼워 보이지 않아?
음.
여보, 내가
너 해봐. 너.
이렇게 샀어.
어, 너.
이거 메론맛.
응.
이거 메론맛 맛있겠지?
음.
메론맛, 그 다음에 저건 요구르트.
모찌, 모찌.
이거. 민트 초코는 진짜 맛있었거든?
이건 아까 찍은 거?
음.
얘랑 뭐가 다르?
똑같은 거 같은데?
이거 흰색인데?
음.
에어리. 에어리다, 이건. 이거 다른 거 해볼까?
오스스메지, 오스스메 이럴 땐. 치즈 명란 있고.
어? 치즈 명란 먹을래?
딱. 저 왜 저거 오리지널인가 봐.
여덟 개, 여덟 개 할 거야?
그래?
먹을 수 있어?
어, 다 먹었어.
おすすめが何ですか？
그래서
これが味が何？
オリジナル。
あ、オリジナル。
오리지널.
これがネギ。これと、これ。
正解。
얘가 오리지널인가? 제가 네 개고. 어? 얘는 그냥 이렇게 먹는 거야? 찍는 게 없고?
그런가 봐. 아, 아, 아니다.
아, 저 있다.
이거다. 여보, 휴지 하나 줄 수 있어? 짤까?
짤 가라니?
짤까?
응.
헉, 너 되게 잘하지?
음. <laughs> 잘한다.
이 정도만 할게.
예, 야야.
일단.
とりあえず。
오.
헉, 이거 봐.
응.
사선으로 잘려져 있어.
응. 나이스.
아.
왜?
센스 없게 이렇게.
그러게?
그지? 뭔지 알지?
이제 알아서 발라 먹을게. 자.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근데.
응. 먹어보자. 오리지널을 먼저 먹어봐야겠다.
그니까.
약간 튀긴 듯 되어 있어. 음!
안 뜨거?
응. 맛있어. 뭐야?
음.
줄줄만한데? 문어 대빵커. 이 반죽이 맛있다.
오사카랑 좀 다르다. 오사카는 더 물 같잖아.
응, 응, 응. 여긴 진짜 부침개?
노래가. 응.
응. 얘는 양념이 뿌려져 있고.
음.
한 입에 먹었어?
음. 파전 생각나.
음, 음.
이거, 뭔가 바삭바삭해.
음.
생강이 이렇게 있는데 생강 맛이 많이 안 나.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음.
음, 이런 타코야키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음.
그지?
겉에가 되게 바삭하다.
음, 음. 음. 역시 추천해준 거 먹어야 돼. 약간 구운 떡 같은 느낌이다?
됐다.
맞아? 구운 떡. 얘 먼저 먹어볼게.
그런 느낌인데?
구운 떡이야.
<laughs> 구워진 느낌인데?
그지?
그, 그 후쿠오카에서도 여보야.
응.
그 팥 들어갔는데 구워서 나온 떡 있었잖아.
맛있어.
음.
담백해. 너무 이빨 자국 났나?
괜찮네.
이렇게 얇게 팥이 들어가 있는데 하나도 안 부담스러워.
네.
헉, 맛있다. 어때?
음, 음, 좋아. 아, 원래 팥 좋아하니까.
맛있지? 응? 진짜 담백해. 난 팥수 안 좋아하잖아.
음.
근데 진짜 맛있다.
음,
적당히 달달하고 적당히 쫀, 쫀득해.
음.
얘는 고구마 뭐 어쩌고인데? 그치? 예?
음, 신기하다.
진짜 고구마인가 봐.
마탕 같은 느낌인가? 니 맛도 내 맛도 아니야?
응? 어, 맛있는데 목이 맥히는 맛.
음.
이거 안 좋아할 것 같아. 네, 고구마를 약간 만주로 만든 느낌?
어?
뭔 말인지 알지?
맛있다. 이건 만주 버전이라고 한 게 딱 와닿는데?
구운 느낌. 오, 만주. 그지? 맛탕 플러스 만주. 맛있다.
약간 크림 맛이 나. 생크림 맛.
어, 약간 생크림 했나 보다.
음, 음,
그지? 그리고 약간 구운 거 아닐까?
음, 맛있다.
응. 근데 난 모찌 추천. 그렇죠. 토리톤 스시를 먼저 가고 아침에.
토리톤이었어, 거기가?
응. 아니, 그러니까 시로이 시로이부터 말고.
이거 먹다가 그랬어.
그러니까 뭐야, 누 뺏어 먹냐고.
맛있더라고.
못 먹는다 넌 맨날 그렇게 훔쳐먹고 말이야.
후르츠 오래. 미안, 맛있네.
맛있지? 커피를 먼저 사고 가는 건가요?
괜찮아. 어디서부터?
여기서 가까워. 커피집은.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사가는 거야? 아침 먹기 전에?
응.
에?
아니야?
응.
왜, 왜 물어보는 거야?
<laughs> 아침 먹기 전은 오버지.
그래.
<laughs> 가을이다, 가을. 가을 아가씨. <laughs>
두 번째 날 찾아볼게요, 제가.
예. 아, 날씨 좋다.
좀 먼 길을 가야 돼.
먼 길을 가야 돼?
이십삼 분.
갈 수 있어요?
당연하지. 어.
양산 해야 돼.
양산 써야 돼? 우리에겐 양산이 있지. 짜잔.
네?
없어?
네.
가자.
응. 오, 날씨 좋다. 진짜 좋다. 위에서 찍는 느낌 나.
<gasps> 까마귀 봐.
어머. 할롱.
존나 커. 어, 똥 쌌어.
똥이나 먹어라 이거야? 안 도망가. 신기해. 이거.
어, 약간 탄지로 생각나.
<laughs>
그지?
그러네.
뒤에서 공격할 수 있겠어.
그러게.
항시 보면서.
항시 뭐래.
이런 멋들어진 신사가 있어. 평화롭다. 평화로워.
와, 광각 좋다, 여보. 자기 양산 쓰는 것까지 다 나와. 너무 좋다. 가자.
요런 데가 갑자기 나왔어.
근데 왜 우리 여기로 온 건 처음 아니야?
맞아. 아예 처음 간 길이야.
그러게.
근데 여기 진짜 한적하다.
응.
근데 완전 겨울이었으면 더 삭막했을 것 같지 않아? 겨울 약간 삭막한 느낌이다.
약간
차가운. 나 공격하러 오는 거 아니겠지?
<laughs> 여보 공격한다고.
어, 비슷하지?
어.
까마귀.
<laughs> 탄지 탄지로 까마귀야?
탄지로 까마귀.
아, 모기 있다. 우리 누나 모기 있어요. 오면은 봐봐요, 누나는 진짜. 동물이라고 봐주지 않아요. 어, 갔다. 들어갔다.
이겼어? 신기한 소리 낸다 쟤.
어,
쟤 똥 쌀 수도 있어요.
아, 그러네.
이겼어.
축하해 여보.
안녕.
축하볼까?
우와!
와, 이런 데 처음 보는데?
우와. 약간 한강 미타이. 와, 자연이다, 자연. 저기 물도 있어, 물.
우리의 미래도 저렇게 좀 뻥뻥 뚫렸습니다. 초밥 먹으러 가는 중. 우와. 저기 집값이 비쌀 것 같지 않아요? 네, 바싹 타겠다. <laughs> 바싹 타요.
그냥 줄 서 있어야 되는 건가? 초파는 다 못 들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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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대 노홍철.
<laughs> 뭐야 이거?
이거 올라? 정말 좀 뒤로 가. 졸라 부담스러워. 존나 부담스러워.
내, 내 옷 되게 쨍하다.
어, 되게 예뻐. 또 이게, 이게 어둡잖아. 어?
왜?
나 땀? 땀 났나 봐. 졌어. 이게 너무 뜨거운 거 아니야?
배려의 나라에서 배려가 없네.
얄짤 없네. 웨이팅엔 배려 없다.
이 동네는 한국인이 별로 안 온다. 그때 거기는 좀
오, 여긴 찐이다.
근데 나 후타츠라고 그랬어. 후타린데.
<laughs> 이런.
저기 두 개야. <laughs> 할 수 있지.
다리가 너무 뜨거워. 다리 뜨거워. 양산 좀 신경 써줄 수 있어?
아, 왜 그러는 거야, 진짜. 모질이 같아.
그 모질이라고는 모질이가 된다니까.
좀.
말 이쁘게 하자 우리.
모질링. <laughs> 가? 아니야. 저 안에서 또 기다려.
응.
그때 그랬잖아.
아, 진짜 없어 근데.
내 티가 날까?
나지. 너 후타치라 그랬잖아 벌써.
실수야, 실수.
남매서 하면 됐어. 후타치.
실수야.
이게 맞네 저기.
이거 봐, 공일일이지.
진짜 나 요새는 모르겠네.
공일일.
아니면 이 지역이 그런 거 아니야?
어.
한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이 년 만이다, 이 년 만이. 오늘의 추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샀어요. 맥주. 우니, 우니. 나 우니. 이거 뭐래? 여보 것만. 정신없어. 아, 빨리 나왔다. 우니 먼저 들어볼게.
이게 차가운 물인가? 아, 뜨거운 물인가? 오.
진수성찬. 어, 이거 좀 보세요, 이거 좀. 심각해요. 크기 좀 봐봐, 크기. 구워진 게 진짜 맛있어.
일단 먹자 그럼. 뭐가 뭔지 모르겠어. 내일 먹자 일단. 이게 짱이야. 이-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 나왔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사람이 엄청 많이 나온다.
지금 여기까지.